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E클래스 거의 풀옵션이라고 봐도 무방한 E 삼백 포매틱 아방가르드에 대한 설명입니다. E클래스는 E300 아방가르드, E300 익스클루시브, 그리고 E300 포매틱 아방가르드와 포매틱 익스클루시브로 나뉘게 됩니다. 그 중에서도 포매틱이 들어가게 되면 굉장히 옵션이 많아지게 되는데요. E300 포매틱 아방가르드에는 아방가르드 대비해서 얼마나 더 많은 옵션이 들어가 있는지 오늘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 왼쪽 부분을 보게 되면 모든 벤츠는 공통적으로 이렇게 시트 포지션 조작할 수 있고요. 그리고 메모리 시트는 세 명까지 저장 가능하고 총 네 가지 사이드 미러, 핸들, 그리고 시트와 헤드업 디스플레이 이렇게 네 가지 항목이 저장이 됩니다. 그리고 열선 시트가 적용되어 있고 통풍 시트는 거의 풀옵션에만 적용되어 있어요. 그래서 통풍 시트 삼 단계로 이렇게 적용되어 있고 옆에 R 버튼을 누르게 되면 조수석을 운전석에서 컨트롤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이제 최고급 부메스터 하이엔드 사운드가 적용돼서 열세 개의 사운드를 경험할 수 있다라는 게 E300 포매틱 아방가르드의 특징입니다. 그리고 전동식 트렁크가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하단에 이 트렁크 버튼에서 당기면 열리고 누르면 닫을 수가 있게 됩니다. 전동식 트렁크가 적용되어 있지 않으면 닫는 건 안 돼요. 닫는 건 수동으로 닫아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 왼쪽 부분 보게 되면 차선 유지 어시스트라고 해서 이제 점선을 방향시등 켜지 않고 넘게 되면 핸들에 진동이 오고요. 실선을 넘게 되면 브레이크를 살짝 잡아서 차를 중앙으로 밀어주게 되는 그런 안전 사양인데 이렇게 눌러서 끄고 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는 이제 헤드업 디스플레이 기능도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전면에 계기판을 보게 되면 십이 점 삼 인치 디지털 와이드 스크린 계기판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디지털이기 때문에 터치 컨트롤 패드 통해서 굉장히 다양한 메뉴를 크고 넓게 볼 수가 있다는 게 특징이고요. 서비스 들어가면 마찬가지 정비 주기나 타이어 압력, 보조장치는 앞차와 차간거리 확인할 수 있고요. 그리고 트립 컴퓨터에서는 동일하게 현재 속도나 총 주행거리, 그리고 여러가지 주행 가능 거리와 에코 디스플레이도 볼 수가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라디오, 미디어, 전화, 헤드업 디스플레이 위치도 조절할 수 있고요. 그리고 내용도 밝기도 조절할 수가 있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그리고 옆으로 넘기게 되면 디자인도 스포츠, 클래식, 그리고 progressive 이렇게 세 가지로 다양하게 바꿀 수 있다는 게 디지털 계기판의 가장 큰 특징이죠. E300 익스클루시브도 마찬가지로 디지털 계기판이 적용되어 있어서 큰 차이점은 없습니다. 그래서 내비게이션도 간단하게 볼 수 있고요. 디스플레이를 오른쪽으로 밀면 오른쪽 통상적으로 알피엠이 나오는 이 디지털 계기판도 여러 가지 화면으로 바꿀 수가 있다라는 게 또 디지털 계기판이 가진 특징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핸들 왼편 부분에 보게 되면 터치 컨트롤 패드 통해서 메뉴 이렇게 조작할 수가 있고요. 홈 버튼 눌러서 다른 메뉴 마찬가지로 불러오고 넘길 수 있고, 뒤로 가기 취소 버튼, 그리고 반자율 주행이 적용되어 있지는 않기 때문에 정속 주행 일반 크루즈 기능만 올리고 내려서 사용하고 속도를 높이고 낮추고 사용할 수 있고요. 밑으로 내리면 기능 해제, 캔슬 할 수 있고 브레이크 잡아도 기능은 해제됩니다. 그리고 위로 올리게 되면 바로 앞전에 세팅했던 restart 알이에스 버튼 마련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밑으로 내리게 되면 속도 제한, limit, 이렇게 limit 버튼 누르고 속도를 컨트롤하게 되면 이렇게 최고속을 직접 제한할 수 있다는 게 특징이고, 다시 캔슬 밑으로 내리게 되면 기능은 해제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 왼쪽 부분 뭐 크루즈를 거의 많이 쓰시는 분은 잘 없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위에 세 가지 버튼을 주로 쓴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핸들 뒤편에 이 레버 돌리게 되면 핸들 열선도 켜지고 다시 안쪽으로 돌리면 열선은 꺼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십이 점 삼 인치 대형 스크린은 홈 버튼 눌러서 마찬가지로 홈 버튼에서 여러 가지 메뉴 설정할 수 있고요. 내비게이션 들어가서 기본적인 내비 사용할 수 있고, 또 추가적으로 티맵이나 카카오 내비도 연결해서 사용할 수가 있다라는 게 현재 모든 E클래스의 특징입니다. 그래서 라디오 주파수나 미디어 설정할 수 있고요. 전화 연결, 그리고 차량 기능 설정, 시스템 설정할 수가 있는데, 차량 기능에 들어가게 되면 이제 보조장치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렇게 되면 여기 사각지대 어시스트와 뭐 액티브 브레이크, 전방 추돌 방지 어시스트 기능도 들어가 있고요. 여기 원격 주차 어시스트도 들어가 있어서 E클래스 같은 경우에는 원격 주차도 할 수 있다라는 게 또 특징적인 부분이에요. 그리고 라이트 설정 들어가서 ambient light 들어가게 되면 이제 육십사 가지 컬러로 조절할 수 있다라는 게 또 E클래스의 공통적인 특징입니다. 이건 뭐 거의 이제 말 안 해도 모든 분들이 다 아실 거예요. 차량 설정 들어가게 되면 여러 가지 음향 잠김이나 뭐 자동 잠금, 이지 액세스도 여기서 스티어링 휠만도 사용할 수 있고 휠과 시트를 같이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메뉴 통해서 차량 설정도 할 수 있고요. 전화나 미디어, 라디오도 여기서 모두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단에 트림을 보게 되면 블랙 우드 trim이 들어가요. 그래서 유광은 아니고 무광 우드 트림이기 때문에 굉장히 좀 차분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게 됩니다. 이이공 디 카브리올레도 동일한 블랙 우드 trim이 들어가요. E300 아방가르드 같은 경우에는 알루미늄 트림이었고요. 익스클루시브 같은 경우에는 brown wood trim이었습니다. 확실히 브라운보다는 블랙이 조금 더 영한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조금 더 젊으신 분들한테 잘 맞는 그런 트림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송풍구는 열고 닫고 이렇게 돌려서 사용할 수가 있고요. 밑으로 내려가면 이제 온도 조절도 할 수 있고, 네, 끄고 뭐 여러 가지 앞, 앞유리 성에 제거도 다 가능합니다. 그리고 하단에는 직관적으로 내비, 라디오, 미디어, 그 전화 사용할 수 있는 직관적 버튼들, 그리고 자동차 기능 설정, 그리고 비상등도 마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중앙에는 네, 아날로그 시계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눌러서 수납 공간 열면 십구 년식 차량이기 때문에 여기 무선 충전 그리고 유에스비 포트가 오픈이 되어 있고요. 시거잭은 따로 없는 게 또 특징이고요. 그리고 밑으로 내려오게 되면 dynamic select 통해서 드라이빙 모드 여러 가지로 변경할 수 있다라는 것이 또 하나의 장점 중에 하나고요. 여기는 주차 감지 센서를 끄거나 그리고 자동 주차 사용하시고 auto stop and go 정차 중에 시동 꺼지는 기능 켜고 끌 수 있고, 오른편에는 이제 볼륨 조절하거나 전원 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중앙에서도 터치 컨트롤 패드 통해서 여러 가지 메뉴 설정할 수 있고요. 여기는 다이얼로 설정해도 되고요. 그래서 굉장히 조작할 수 있는 버튼들이 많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E300 포매틱 아방가르드에는 멀티빔 엘이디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E300 아방가르드는 그냥 intelligent 엘이디가 들어가 있는데 E300 포매틱 아방가르드나 익스클루시브 이상 모델에는 이렇게 멀티빔 엘이디가 들어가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멀티빔 엘이디는 한 라이트당 여든네 개의 엘이디가 세 줄로 박혀 있게 돼요. 그래서 굉장히 효과적이고 효율적으로 엘이디들이 움직이게 됩니다. 그래서 상향등을 켜놓더라도 앞에 있는 차량을 인식해서 그쪽으로는 조명을 끄고 뭐 각도를 낮추고 또 넓히고 좁히고, 그래서 굉장히 운전자의 편의를 돕는 그런 기술들이 적용되어 있는 게 멀티빔 엘이디예요. 그래서 여기 램프 주변에 파란색으로 불빛이 들어가 있게 됩니다. 이것 또한 굉장히 멋진 그런 시각적인 효과를 불러일으키는 것이 바로 멀티빔 엘이디의 특징이에요. 현재 멀티빔 엘이디는 E클래스와 씨엘에스, S클래스에 들어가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E300 포매틱 아방가르드는 또 휠 또한 특이합니다. 투톤 오 스포크 휠이 들어가고요. E300 아방가르드와는 또 다른 디자인이고 E300 익스클루시브와 포매틱 익스클루시브와는 또 다른 E300 포매틱 아방가르드에서만 볼 수 있는 휠 디자인이 적용되는 것이 또 특징입니다. 이 디자인이 E300 아방가르드에 들어가는 오 스포크 투톤 휠입니다. 이 디자인은 E300 익스클루시브와 포매틱 익스클루시브에만 적용되는 클래식한 휠입니다.
이 휠은 십구 인치 에이엠지 휠이고요. E300 에이엠지 라인이랑 E클래스 쿠페 이이공 디 그리고 이 카브리올레 이이공 디 모델에 적용되는 에이엠지 휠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E300 포매틱 아방가르드에 대한 설명을 간략하게 드렸습니다. 그래서 E300 아방가르드보다는 확실히 굉장히 많은 옵션들이 추가가 돼 있어요. 그만큼 뭐 가격이 비싸기도 합니다. 그래서 조금 더 가격적인 부분을 감안하시고 좀 더 많은 옵션을 원하시는 분들은 E300 포매틱 아방가르드를 선택하시는 게 조금 더 만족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거의 반자율주행을 제외한 모든 옵션과 안전사양들이 적용되어 있는 것이 E300 포매틱 아방가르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E300 포매틱 아방가르드에 대한 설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